보다 밥 먹어서 괜찮다 해도 이렇게 이것저것 싸주는, 해주는 우리 자기.
처음에 내가 깎아놓고 일하러 갔다 왔더니 야 먹지도 않고.
음, 사랑해요.
얼른 먹어 하려고 오메기 떡.
음, 음.
<laughs>
시간은 여덟 시 구 분. 오늘은 월요일. 어, 과제 때문에 쉬었고요. 아, 이제는 못 쉽니다. 이번 달은 어찌됐든 사백을 넘겨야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. 다음 콜. 이번, 오늘은 열다섯 개. 열다섯 개, 어, 목표 시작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여덟 시 사십육 분. 아, 이제 첫 콜 잡았습니다. 가격이, 콜 가격, 빈도 모두 지금 다 안 좋습니다. 아, 대한민국 경제가 안 좋다라는 환율이 지금 천사백 원을 넘었죠? 미친 거죠. 에, 아, 정말 어찌려고 진짜. 아, 저는 이 정권에 바라는 건 전쟁만 안 나면 됩니다. 전쟁만 안 나면 되고. 그렇기 때문에 뭐 예상했던 거라. 어쨌든, 어, 첫 콜 요거 수행하겠습니다. 시간 여덟 시 오십팔 분, 오, 육 분 운행했고요. 자, 잘했습니다. 이분은 대기업 부장님이신데 업체, 그러니까 대기업하고 중견기업의 그런 관계가 있잖아요. 그래서 영업 같은 것도 하시고 하시는데 이게 상황이 지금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, 어, 거래를 유지를 하지, 해주지 않으면 그 중견기업이 망하는 상태고, 그럼 거래를 유지하면은 자기가 직을 내려, 내려놔야 되는 상태고 <laughs> 엄청 힘들다고 그러시네요. 그래서 아, 잘 됐으면 좋겠다. 뭐 밑도 끝도 없죠. 네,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아, 이 기업의 이기심이라는 거는, 특히 대기업의 이기심은, 아, 진짜 그건 뭐랄까, 진짜 비인간적이에요. 다음 콜 잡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이 분이고요. 어, 콜 잡았습니다. 어, 상당히 빨리 잡았네요. 오늘 콜이 별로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, 이 성북구 보국문로 보문동 근처겠지? 라는 생각으로 잡았습니다. 또 엉뚱한 데로 가버리면 또 어차피 뭐 콜도 없고 그냥 하죠 뭐. 하나님한테 맡겨야지. 예. 그런 마음으로 하면 잘 되더라고요. 그냥 맡기자. 내가 뭘 어떻게 막 열심히 하자 이거보다도 그냥 맡기자. 아, 그렇게 생각하면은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.
<laughs> 어쨌든 요거 수행하러 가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아홉 시 삼십이 분 낚였습니다. 이게 여기가 보문역이 아니고 정릉역이에요. 정릉역. 보문산로. 왠지 보문역 같죠? <laughs> 보문이에요. 정릉이에요. 정릉. 근데 저는 정릉 콜은 별로 없지만 저는 이 동네 좋아해서 하... 다음 콜 잡겠습니다. 동네도 한번 살아보고는 싶은데 아하. 보국문 호프. 앞으로 보국문은 정릉이란 걸 확실히 인식을 해야 됩니다. 어. 아. 어, 여기도 이쁘구나. 음. 현재 시간 열 시 십팔 분 콜 잡았습니다. 삼성동 가고요. 어, 요거 하면은 네 개입니다. 요거 수행할게요. 현재 시간은 열 시 오십오 분, 어, 도착했습니다. 어, 삼성역은 아니고 여기 조금 애매한 곳 위치. 어쨌든 콜 잡을게요. 에, 이제 네 개 했네요. 현재 시간 열한 시 사 분, 어, 콜 잡았습니다. 그냥 뭐 별로 이렇게 땡기진 않지만 갈게요. 예. 요거 수행하겠습니다. 요거 하면은 여섯 개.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오 분 여기 위례 도착했는데요. 위례 괜히 왔나 싶기도 하고, 근데 오늘 전반적으로 가격이 안 좋습니다. 별로예요. 어, 지금 요 위례에서도 능평동, 능평리 삼만 원 뜨는데 삼만 원에 가기 싫다. 시간 열한 시 사십칠 분 콜 잡았습니다. 조금 희한한 데서 나왔네요, 콜이. 어쨌든, 음, 요거 수행하러 가겠습니다. 야, 그래도 뭐 됐다. 석촌동. 어. 수행할게요. 시간 열두 시 십이 분 여긴 호텔 로사나 호텔. 여기 콜, 어, 간혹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. 어, 어, 여기서 또 콜 잡을게요. 예, 일곱 개죠? 일곱 개인가? 예, 일곱 개일 거예요. 타고 잡겠습니다. 시간은 열두 시 십칠 분 콜 잡았습니다. 어, 별내동 갈게요. 이십팔, 어, 두 개. 아까 일곱 개, 아홉 개, 아홉 개입니다. 이거 수행할게요. 현재 시간 두 시 십이 분. 여기 갈매동까지 와가지고 오랜만에 녹차라떼 딱 마시면서 공부 좀 하려고 그러고 있었는데 콜을 잡아버렸어요. 딱 폰 맞추고 이제, 이제 공부 시작 딱 이러고 있었는데 <laughs> 아, 진짜. 어쨌든 요거 수행하겠습니다. 시간 두 시 사십삼 분 여기 도착했습니다. 이야, 네, 오늘 이로써 열한 개고요. 오늘 완전 올 카카오예요. 올 카카오. 어, 모두 전부 카카오 열한 개입니다. 네 개 남았죠? 예, 네 개 해야죠. 예. 시간 세 시 십오 분이고요. 이렇게 공원에서, 어, 화장실도 있고 아주 편안하게 이렇게 있었는데 콜 잡았습니다. 어, 천호동에서 천호동 갑니다. 이야, 이만 원. 이거면은 열두 개. 그리고 수행하러 갈게요. 시간 세 시 이십구 분 여기 도착했습니다. 아, 코앞에 오는 거였고 괜찮았어요. 아, 어쨌든 열두 개, 어, 세 개 남았습니다. 세 개. 다음 콜 잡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은 세 시 사십 분, 어, 콜 잡았습니다. 어, 남양주 가운동, 음, 다산이죠, 다산. 음, 이거 이만 오천 원이면 두 개, 어, 두 개. 그러면은 열네 개? 어, 열네 개입니다. 이거 수행할게요. 현재 시간은 네 시, 어, 열네 개입니다. 어, 다음 콜 잡을게요. 이분 택시 하시는 분인데, 개인 택시 하시는 분이거든요. 요즘 뭐 규제가 없어가지고 돈을, 돈을 좀 잘 벌리신다고 그러네요. 한 칠백 버신대요. 어찌되니까 내가 보면 그 운전직 일이 나쁘지 않아. 아, 잘만 하면, 적성에만 잘 맞으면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아, 어쨌든 커피 한잔 마셔야겠다. 네, 현재 시간 네 시 사십이 분이고요. 어, 집 쪽으로 가려고, 어, 이제 차가 나와서 가려고 기다리고 있다가, 어, 콜 잡았습니다. 이거 인창동 만 오천 원, 만 천 원이죠. 예, 보험료까지 빼야 되니까. 그러면 이제 열다섯 개. 일단 목표는 달성했습니다. 요거 수행하러 갈게요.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이 분. 네, 여기 도착했고요. 열다섯 개. 아, 목표를 달성했는데, 아, 이번 달에 너무 많이 저 뭐야 과제 때문에도 그렇고 이래저래, 어, 빼먹은 날이 많아서, 어, 좀 더 할 수 있으면 더 하겠습니다. 콜이 있다면요. 예. 예. 현재 시간 다섯 시 오십 분. 아, 어, 버스만 타면 그냥 졸아가지고, 어, 또 픽픽 졸면서 왔습니다. 아우, 졸리네. 별로 그렇게 고생한다고 느껴지진 않는데 왜 이렇게 항상 조는지. <laughs> 네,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이십육 분. 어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저는 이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